학습 습관이란 결국 그 학생이 잘 못하던 습관을 만들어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저는 노하우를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죄송하지만 선행은 어느 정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대치동에서 제가 실제로 학생들을 가르쳐 보니까요, 어느 정도 선행을 해야 여유가 있어서 나머지 과목들을 공부할 수 있는 시기가 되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는 중학교에서 시험 문제가 많이 어렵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미리 선행을 해서 뒷내용을 알아야 가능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선행은 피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그 선행의 종류가 목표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재고나 과고를 원하시면 그 선행의 정도가 더 높아야 될 거고요. 그게 아니라 일반고에 가서 밸런스 있게 내신을 잘 따겠다라고 하면 앞서 말씀드린 영재고와 기준이 좀 다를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선행의 정도와 길이에 대한 논쟁이 있을 뿐 어느 정도 선행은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선행이 별로 안 돼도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 봤어요. 저도 실제로 그렇게 가르쳤고 그렇게 된 친구들도 있지만 그 친구가 일반적인가 라고 물어본다면 일반적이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허락할 수 있는 선에서 허락할 수 있는 정도의 선행을 하는 것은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습 습관을 만들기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혹시 어떻게 하면 학습 습관을 만들 수 있을까요?
네. 학습 습관이란 결국 그 학생이 잘 못하던 습관을 만들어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저는 노하우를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굉장히 뻔한 말이지만 한 개의 습관이 자리를 잡으면 그게 다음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학생들의 관점에서는 이 습관이 되냐 안 되냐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거를 하나를 만들면 그 다음 걸 만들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들기 때문에 처음 0에서 1을 넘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공부와 관련해서 그 학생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핵심 습관 한두 가지만이라도 자리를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부모님들은 하고 싶은 습관이 너무 많아서 못 고르시거든요. 그럴 때 저는 뭐라고 얘기를 드리냐면 한두 개가 자리를 잡히면 그 다음 진도는 다음에 저절로 열립니다 라고 얘기를 드려요. 일단 한두 개의 핵심 습관을 자리를 잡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하다. 학생의 관점에서 이 습관이 내가 되는 것인가 안 되는 것인가 판단을 내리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작은 수를 완성도 있게 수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그 핵심 습관 한두 개가요, 만들어지는데 여러분들의 예상보다 대부분 오래 걸립니다. 예를 들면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매일 체중계를 재는 습관을 정했다고 쳐요. 그 학생은 체중계에 올라가는 작은 습관이지만 실은 그 학생의 머릿속에는 다이어트라는 무시무시한 관념이 있는 거거든요. 하루에 3개 수학풀이 습관을 쓴다고 쳐요. 그럼 그 친구는 대부분 풀이를 못 쓰고 글씨를 못 쓰는 학생이겠죠. 그러니까 그 친구에게 있어서 그 3개의 풀이를 쓴다는 건 단순히 3장을 풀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동안 그토록 실패했던 내가 싫어하는 글씨를 쓰는 경험을 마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작은 습관이 여러분들의 의도보다 형태는 간단할지라도 오래 걸리고 버거운 습관일 수 있어요. 하지만 결국 그 벽을 넘어서 한두 개의 핵심 습관을 만들게 되면 그 언저리 습관들은 자연스럽게 해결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예상보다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걸 마음속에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올해 제일 잘했던 것 중에 하나가 새벽 6시 반에 크로스핏 운동을 하거든요. 6시 반이면 일찍이잖아요. 그리고 크로스핏 힘들거든요. 제가 이걸 적응하는데 6개월 걸렸습니다. 이렇게 습관 전문가라고 해도 운동하는 습관 하나 만드는데 적어도 6개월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만큼은 아니어도 약 100일 정도 여유를 두고 한두 개를 끝이 날 때까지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 습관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 노하우는요. 같은 습관을 하더라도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고민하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그 습관을 자주 한다는 건 그만큼의 에너지를 쓴다는 겁니다. 그러면 행위는 정해져 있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그 에너지의 양을 줄이는 거거든요. 학교에서 간식을 먹는 시간, 영어 단어를 언제 외울까, 학원들이 있을 테니까 일주일 스케줄표 대충 그 복습들은 언제 하고, 또 나도 사람이니까 놀아야 되잖아요. 그럼 언제 놀지를 루틴을 유지하기 위한 자리들을 찾아가야 돼요. 그래서 그 자리가 잡히면 똑같은 습관을 하더라도 들어가는 에너지가 훨씬 적거든요. 그런 면에서 샤프는 캐리샤프라는 걸 정했고요. 샤프심은 아인 3.0을 씁니다. 심지어 제가 쇼핑했던 목록 리스트들도 다 모아놓고 있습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내가 다음에 이 행동을 했을 때 들어가는 에너지를 줄이기 위함이죠. 그래서 학생이 그 학습 습관을 하는데 들이는 에너지를 줄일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을 모색해보면 훨씬 성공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